지금 이즈가 약하다고? 누가 그래. 코르키 씹어먹는다. 일 렙 때 끌리면 너무 위험한데 우리?
가엔나 키리비. 라스리안 온디.
어디서 어디서! 이 라인전 피지컬 최강 어린이즈님에게 <laughs> 내가 내가 말하니까 뭔가 짜치네. <laughs> 쌍날비 따위를 이, 그냥 이겨버리면 독사이 위험한데 근데?
집중. 집중하세요.
안 끌리지롱 안 끌리지롱. 브랜드가 어디 있을까요? 전혀 안 보이네. bottom에 올 확률이 좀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스펠 없어서?
사 엘라 사 티리비.
아랫 무빙 예측샷.
적을 처치했습니다.
잭스야 제발. 잭스 제발.
적을 처치.
나이스 잭스! 말도 안돼. 저걸 이겼어? 어?
평화가 함께하시길.
어 위험했다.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러면 상대 피 없어서 빠지겠는데?
라스리안 온디. 어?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죽었다. 안 죽었대. 아 코르키 너무 아깝다. 씨, 한 방인데.
학살 중입니다.
우리가 라인이 겁나 좋은데 코르키가 그냥 집을 가서 저도 그냥 집 갈게요. 코르키가 만약에 라인을 밀라 했으면 잡아보려고 했는데 굳이 잡을 필요가 없어. 라인이 우리가 좋아서.
사티
애초에 쌍칼날비 들었는데 이즈카르마가 이 대 이 더블 킬 땄으면 끝이긴 해. 설마
라스리안 온디. 평화가 함께하시길.
뭐 왔나 보다. 아이고 카르마 죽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맞췄죠, 예측샷.
집중하세요. 사 엘사 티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잘 가고! 너무 뻔해, 저기서 집 가는 거. 스타가 앞으로 나가는 모습이 안 보였는데 그런 부시 안에 있는 건데 위에 부시는 카르마가 확인했고 가운데 부시는 내가 Q로 확인했으니까 여기밖에 없지.
흔들리지 말아요.
아랫무빙 예측샷. 까비! 저기 안 맞아?
흔들리지 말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압도적인 실력 차이. 와! 저거 살면 레전드네.
집중하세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사 엘사 티리비. 평화가 함께하시길.
하! 이게 이즈리얼. <laughs> 엄청난 명중률로 멘탈을 부셔버린다.
흔들리지 말아요.
한 라인 더 해도 되나? 파이크 궁 있어서 나 잡을라 할게. 아! <laughs> 점멸 Q 궁. <laughs> 아니 근데 이건 손해인데 파이크? 파이크가 점멸궁으로 제압 천 원을 먹었어요. 이러면 제압 한 거죠 파이크한테. 이러면 쇼진 가는 게 제일 무난하네요. 그러니까 투당도 안 들어가고 천 원도 뺐고. 이러면 위험 없이 앞비전 할 수 있겠네요. 원래 천 원 들고 있으면 사려야 되는데 사릴 필요가 없게 됐어. 와우! 이걸 반응해? 빠른데?
집중하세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흔들리지 말아요.
너무 무리수인 것 같은데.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흔들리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집중하세요.
이제! 너무 깔끔하게 끝냈죠? 지금 이즈가 약하다고? 누가 그래. 코르키 씹어먹는다. 날리는 거야?
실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
니달리가 말도 안 되는 짓 했는데 이거는? 많이 아쉬운데요? 그 속박 맞은 게 조금 아쉽다. 가는 거 not bad. 연운광이 딱 사면 공격력 십 오르거든요. 다재다능 룬. 연운광이 타이밍이 엄청 세지는 거죠. 실가속 오는 덤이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거든. 이게 우리의 한방들. 피오라 형만 조금 조심하면 되겠다. 아, 십일은 저거 진짜 개사기 아니야. 튕기는 부메랑 너무 아픈데요?
노력은 인정해주지.
빠르긴 하다. 알리 난리 딱 낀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진짜 알리 바본데? <laughs> 이거 이번 판 힘들겠다. 그냥 상체 다 차이나고 알리까지 못하. 쉽지 않은 판이긴 하겠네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
봤죠? 눈 때리는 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게 바로 전령을 상대하는 기술. 평타로 눈 때려버려서 십이로 뒤로 못 날라가게 해서 십이를 잡은 다음에 마이 킬로 알리 살린 다음에 컷. 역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우리 팀 왜 이렇게 아쉽지? 사이드 안 가면 안 되나? 가서 이득 보는 꼴을 못 봐. 레넥톤이 팔백 원이네. 아 진짜 니달리. 아 나 진짜 우리 팀 미쳐버리겠네 그냥. 집을 왜 안 간 거야? 아니면 집 안 갈 거면 용을 합류하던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트롤이라서 할 말이 없다 진짜. 비비르가 알리 쿵쾅 때문에 밤끝도 가버렸어. 아니 알리야 안돼. 제발 우리 팀 다 집 갔어 바보야. 비비르 공 뺀 건 좋다. 공유치야 다 뺐네? 우리 턴인데? 니코 잘 받아쳤고 애니 들어와 봤다고. 나 안 죽어. 아. 너무 억지로 <laughs> 나를 물라고 한다. 호응할 사람이 저기 뒤에 있는 거를 모르고 이걸 들어오면 뭐하나. 그렇지 피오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드디어 일 인분 하네. 이지 이길 방법 없긴 해. 체력량 날도끼 나온 이즈 이제 어떻게 잡아.
게임을
아까보다 체력이 오백이 늘어납니다. 그 시점까지. 이지요.